오늘 우리가 신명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때에 그 땅에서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냐는 것을 설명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십사 장에서 살펴본 것은 뭔가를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이제 어떤 사람에게 어, 시비가 생겨가지고 재판이 붙고, 그래서 이 악을 행한 자가 이제 그 죄악이 드러나면, 죄가 드러나게 되면 만약에 그 사람에게 이제 태형을 때릴 수가 있는데, 매를 때릴 수가 있는데, 그러나 그 매를 때리더라도 사십까지는 때리지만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비록 죄를 지어서 매를 맞는다고 할지라도 사십 개가 넘어가면 그것은 어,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형제를 경히 여긴다, 가볍게 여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십오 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형제를 경히 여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형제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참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 믿음의 형제들도 마찬가지지만 늘 기-, 무겁게 생각을 하고 그 형제의 말이라면 절대로 그냥 무시하지 아니하고 또 그 형제의 처지와 입장을 늘 생각을 하고, 이건 좀 뭔가 무겁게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떤 가볍게 여기는 사람 같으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든 아무 관심도 없고 그냥 내버려둔, 이렇게 아주 경히 여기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율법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이 백성들 유대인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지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자신의 그 고난받은 얘기를 할 때에 내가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했지만, 그래도 혹시 우리가 인간이 잘못할 수 있으니까 서른아홉 가지, 서른아홉 대만 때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그 교훈이고 그들의 그 탈무드 율법들입니다. 그 율례들입니다. 그래서 서른아홉 대만 때립니다. 근데 문제는 그 서른아홉 대를 한 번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쉬었다가 또 때리고 또 쉬었다가 또 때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참 어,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이 매를 실컷 얻어맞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하여튼 율법은 이 사십에, 사십이 넘어가면, 매가 사십 대가 넘어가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가볍게 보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고, 그 다음에 사 절에서는 곡식 뜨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물론 이제 사도 바울이 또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하면서 이것은 그냥 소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일꾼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이다. 일꾼들이 교회에서도 저 다 자기가 먹을 것을 먹는 것은 결코 어 이렇게 우리가 함부로, 함부로 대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얘기, 어떤 사역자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런 말을, 그런 의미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우리 계대결혼법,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아는 대로 어떤 사람이 결혼을 해서 이제 죽었는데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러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집안은 가문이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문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그 형제의 동생이, 형제가 그 형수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고, 그래서 그 낳은 아들은 이미 죽은 그 형, 그 형의 가문을 이어가는, 그 이름을 이어가는 그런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라. 그 이름, 다시 말해서 그 형제의 이름을 경히 여기지 말라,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이제 형제가 자기 형수와 결혼하기를 싫어하면, 그러면 이제 이 형, 이 형수된 이 아내는 성읍 장로들에게 가서 고발을 하고, 그러면 이제 성읍 장로들 앞에서 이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겠다고 하면 이 아내는, 형수된 사람은 자기 그 시동생을 나가서 그 발에 신을 벗기고 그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이르기를 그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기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다. 침을 뱉는다. 아주 사람의, 사람이 사람의 얼굴에 침을 뱉는다는 얘기가 진짜 이것은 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아주 저주하는 그런 행동인데, 그만큼 형제의 이름을 경히 여기고 형제의 이름을 이어가려고 하는 그, 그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은 오히려 더 비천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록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경히 여기지 말고, 또 열심히 일하는 일꾼들을 경히 여기지 말고, 이미 죽은 형제의 이름도 경히 여기지 말고, 그들을 잘 세워가는, 그들을 형제들의 어떤 처지와 입장을 이해하는 이런 일들을 하라는 것이고, 또 십일 절 십이 절에도 보면 두 사람이 싸우는데, 남자들이 둘이 싸우기는 싸우는데 어떤 이제 아내가 자기 남편이 막 더 약하고 막 죽을 것 같으니까 상대방 그 남자를 이제 공격을 하는데 그 남자의 음낭을 잡으면 이것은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 남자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그러한 일이 되기 때문에 이는 용서할 것도 없다. 만큼 그 남자의 명예를 경히 여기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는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큰 것과 작은 것, 두 종류의 되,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마라. 결국은 이 저울추가 크고 작은 것을 가지고 속이면 결국 속임을 당하는 어리석은 자, 경히 여긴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그 사람은 적당히 속여 먹어도 돼, 이런 생각 속에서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공정한 저울추가 아니라 그저 큰 것 작은 걸 가지고 적당히 속여가면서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형제를 무시하는 그런 일들이 되기 때문에 이런 행한, 이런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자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러나 형제가 아닌 아말렉 족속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형제를 건드린 이 형제에게 행한 일들, 이 믿음 피곤하고 또 연약한 자들을 쳤던 그 아말렉, 우리 중에 피곤하고 연약한 형제를 건드린 아말렉 족속, 이 아말렉 족속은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그, 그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만큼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기 형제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이 신명기 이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형제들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또 그들을 형제를 섬기는 일에 열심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이 부분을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에 가르쳐준 실제적인 행동의 가르침이 뭐냐 하면 형제를 섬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내 발을 안 씻어주나 하고 서로서로 발 씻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직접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너희도 이같이 하라, 너희도 이같이 하라. 결국은 형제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하는 것은 율법의 말씀에서 뭐 매는 몇 대까지 때리라 뭐 이런 율법으로 나오지만, 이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으로 오느냐 하면 형제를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내 주변에 있는 내 믿음의 형제들, 특별히 그 중에서 좀 소외되거나 연약해져 있거나 뭔가 좀 부족해 보이는 그러한 형제가 있다면 그를 결코 경히 여기지 말고 그를 더 소중히 여기고 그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며 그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도울 것을 돕는 그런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하는 이 아름다운 것, 이거 시편에서 그렇게 노래하듯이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가. 결국은 단순히 아름다운 정도가 아니라 이것이 모든 대적을 이기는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고 함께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소중한 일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나는 혹시 내 주변의 형제를 그냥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고 무관심하고 그냥 내버려두고 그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전혀 생각도 하지 않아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좀 더 우리는 이 형제에 대한 관심의 범위를 더 넓게 가지고 더 깊게 가지고 그를 더 무겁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나 혼자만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고 형제와 더불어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지체된 형제들이 서로를 붙들어주고 격려하는 그 일들을 잘 감당하시고, 그래서 온 교회 전체가 더 건강하고 더 위로와 힘을 얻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형제를 예수님의 교훈처럼 형제의 발을 잘 씻겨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살아갈 때에 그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형제와 더불어 함께 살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지체가 되었는데 지체들끼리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 연합되고 서로 하나 되어야 건강한 몸을 이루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형제를 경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가 비록 죄를 지었던, 그가 비록 어떤 뭐 연약하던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간에 그들을 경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들을 위해서 붙들어주고 세워주고 그들을 이끌어주고 함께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오늘도 잘 감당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형제들을 대하여서 무관심하고 또는 무시하고 또는 멸시하고 또 전혀 관계하지 않는 그런 일을 했다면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주의 복음과 주의 사랑이 여러 연약한 형제들에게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그 일들을 오늘 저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형제를 섬기며 사랑하는 것 주께서 원하시는 일이었사오니 이 일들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모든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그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시며 교훈하셨사오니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오늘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몸된 교회에서나 우리 자녀들 학교에 가서나 어디에서든지 바로 이 섬김과 또 연약한 형제를 향한 관심과 배려와 이러한 나눔이 우리의 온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것 다 주님 손에 내어 맡깁니다. 주의 권능의 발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 싸우니 이제는 이 은혜를 우리 연약한 형제들을 향하여 베풀고 나누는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며 특별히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여러 질병 속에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속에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연약함 속에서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비는 모든 기도를 주께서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